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제일 걱정되는 게 뭘까요? 바로 병원비입니다. 큰 병이라도 걸리면 어쩌나, 보험 없으면 치료도 못 받는 거 아닌가 싶어서 아프지 않아도 매달 보험료부터 챙겨냅니다. 그런데 정말 그 보험, 지금도 꼭 필요한 걸까요? 혹시 이미 우리가 내고 있는 돈 안에 더 강력한 보호장치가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보험을 무조건 없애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치는 국민건강보험의 진짜 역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내 보험을 그대로 둬야 할지 조정해도 되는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도 함께 말이죠. 끝까지 들으시면 보험 때문에 느꼈던 막연한 불안이 확실하게 정리되실 겁니다. 주변을 보면 이런 분들 참 많습니다. 암보험 하나, 실손보험 하나, 종신보험 하나에 질병보험, 수술보험까지 합치면 적게는 2개에서 3개, 많게는 5개 이상 유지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매달 보험료만 10만원, 많게는 20만원에서 30만원씩 나갑니다. 1년이면 수백만 원이에요. 왜 이렇게까지 보험을 들었을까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국민건강보험을 그냥 조금 깎아주는 제도로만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병원비 30%만 부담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 정도로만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국민건강보험은 병원비가 감당 불가능해지는 순간을 막아주는 안전망이에요. 이 차이를 모르면 평생 불필요한 보험료를 내게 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60대 중반 김모 씨는 암보험 2개, 실손보험, 종신보험까지 총 4개를 유지하고 계셨습니다. 매달 보험료만 23만 원이었죠. 그런데 최근 건강검진에서 초기 암 진단을 받고 치료를 시작했어요. 김 씨는 걱정했습니다. 치료비가 얼마나 나올지 몰라 불안했죠. 그런데 막상 치료를 마치고 나니 본인이 낸 돈은 생각보다 훨씬 적었습니다. 국민건강보험의 본인부담 상한제와 산정특례 덕분이었어요. 이때 김 씨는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매달 23만 원씩 낸 보험료 중 상당 부분이 사실은 불필요했다는 걸 말이죠. 물론 보험금을 받긴 했지만 수십 년간 낸 보험료를 계산해보니 득보다 실이 많았습니다. 이런 경우가 우리 주변에 참 많습니다. 정보를 몰라서 과도한 보험료를 내는 거죠. 그렇다면 국민건강보험은 구체적으로 어떤 보호를 해주는 걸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도 이름은 어렵지만 내용은 아주 단순합니다. 1년 동안 건강보험이 적용된 치료로 내가 낸 병원비가 정해진 금액을 넘으면 그 초과분을 국가가 돌려주는 제도예요. 소득에 따라 기준이 다른데요. 대부분의 국민은 연간 몇백만 원 선에서 상한이 멈춥니다. 구체적으로 볼까요? 소득 하위 50%에 해당하는 분들은 연간 약 80만 원 정도가 상한입니다. 중간 소득층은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사이죠. 소득이 높은 분들도 대부분 500만 원을 넘지 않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이겁니다.
아무리 오래 치료를 받아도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치료라면 끝없이 병원비가 늘어나는 구조가 아니라는 거죠. 일정 금액 이상은 국가가 책임집니다. 이 제도는 자동 적용됩니다. 신청 안 해도 돼요. 병원비를 내다보면 자동으로 계산되고 초과분은 나중에 환급받게 됩니다. 그런데도 이 제도를 정확히 아는 분은 절반도 안 됩니다. 70대 초반 박모 씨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박 씨는 척추 수술을 받았어요. 입원 기간만 3주였고 재활치료까지 합치니 병원을 몇 달간 다녔습니다. 처음엔 걱정이 태산 같았죠. 그런데 1년이 지나고 정산을 해보니 본인이 실제로 낸 돈은 약 120만 원 정도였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건강보험과 본인 부담 상한제가 처리해준 거예요. 박 씨는 그때까지 자신이 매달 15만 원씩 수술보험료를 내고 있었는데 막상 큰 수술을 하고 나니 그 보험이 꼭 필요했나 싶었다고 합니다. 물론 모든 치료가 건강보험 적용 대상은 아닙니다. 비급여 항목도 있죠. 하지만 대부분의 필수 치료는 건강보험으로 커버됩니다. 그리고 중증 질환의 경우엔 여기서 한 단계 더 보호가 들어갑니다. 암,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 같은 큰 병에 걸리면 여기서 한 단계 더 보호가 들어갑니다. 바로 산정특례입니다. 암의 경우 병원비의 5%만 부담하면 됩니다. 적용기간은 최대 5년이에요. 예를 들어 치료비가 1,000만 원이 나왔다면 내가 내는 돈은 50만 원입니다. 여기에 앞서 말씀드린 본인 부담 상한제까지 겹치면 실제 부담은 더 줄어듭니다. 1년 동안 치료비를 계속 내다가 상한액을 넘으면 그 이후 비용은 거의 안 내도 되는 거죠. 심장질환이나 뇌혈관 질환도 마찬가지입니다. 병원비 본인 부담률이 10%로 낮아지고 중증도에 따라 산정특례가 적용됩니다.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65세 이모 씨는 대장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수술과 항암 치료를 받았는데 총 치료비가 약 3천만 원 정도 나왔어요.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엄청난 금액이죠. 하지만 산정특례가 적용되면서 이 씨가 실제로 낸 돈은 150만 원 정도였습니다. 치료비의 5%만 부담했고 거기에 본인 부담 상한제까지 적용되면서 초과분은 환급받았거든요. 이 씨는 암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서 진단금 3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좋은 일이죠. 하지만 그 보험을 20년간 유지하면서 낸 보험료를 계산해보니 약 2천만 원이 넘었어요. 매달 8만 원씩 20년이면 그렇게 됩니다. 물론 보험금을 받았으니 손해는 아닙니다. 하지만 만약 그 돈을 따로 저축했다면 어땠을까요? 복잡한 계산이죠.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이런 계산을 한 번쯤은 해봐야 한다는 겁니다. 산정특례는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진단을 받으면 담당 의사나 사회복지사가 안내해줍니다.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생활이 너무 빠듯한데요. 이런 분들 계실 겁니다. 이럴 때 재난적 의료비 지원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의료비가 소득 대비 너무 큰 부담이 되면 추가로 50%에서 80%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저소득층뿐 아니라 중산층도 조건에 따라 신청 가능합니다. 다만 이 제도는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신청해야 받을 수 있어요. 모르면 그냥 지나가는 제도죠. 신청은 병원 사회복지실이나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할 수 있습니다. 서류가 좀 필요하긴 하지만 어렵지 않아요. 의료비 영수증, 소득 증빙 서류 정도만 준비하면 됩니다. 실제로 이 제도의 혜택을 받은 사례를 보겠습니다. 72세 최모 씨는 폐렴으로 입원했습니다. 기저질환이 있어서 치료기간이 길었고 병원비가 많이 나왔어요. 본인 부담 상한제를 적용받았지만 최 씨 가정은 소득이 낮아서 그마저도 부담이었습니다. 이때 병원 사회복지사가 재난적 의료비 지원을 안내해줬어요. 신청 후 약 70%를 추가로 지원받았습니다. 결국 최 씨가 실제로 부담한 금액은 30만 원 정도였죠. 처음 걱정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런 제도들이 있다는 걸 아는 것만으로도 불안이 줄어듭니다. 병원비 때문에 집을 팔거나 인생이 무너질 것 같은 상황은 생각보다 훨씬 드뭅니다. 국민건강보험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촘촘하고 강력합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보험 다 필요 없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닙니다. 다만 역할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치료비는 국민건강보험이 상당 부분 해결합니다. 그럼 민영보험이 도움이 되는 부분은 뭘까요? 바로 생활비, 간병비, 소득 공백입니다. 특히 자영업자나 프리랜서처럼 아프면 바로 소득이 끊기는 분들께 진단금 보험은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치료받는 동안 수입이 없으니 생활비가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진단금이 꼭 수천만 원이어야 할까요? 여러 개가 꼭 필요할까요? 이건 내 생활 수준과 저축 상황에 따라 다시 계산해 볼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은퇴하신 분들은 어떨까요? 이미 소득이 없거나 연금으로 생활하는 분들이 많죠. 이런 경우 소득 공백을 메꿔야 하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진단금 보험의 필요성이 줄어듭니다. 또 저축이 충분한 분들은 어떨까요? 비상금으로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 준비되어 있다면 굳이 높은 보험료를 내면서 보험을 유지할 필요가 있을까요? 반대로 저축이 거의 없고 매달 생활비가 빠듯한 분들은 최소한의 보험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갑자기 큰 병이 생겼을 때 당장 쓸 돈이 없으면 곤란하니까요. 결국 정답은 본인의 상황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자기 상황을 제대로 점검하지 않고 막연한 불안 때문에 보험을 유지합니다. 보험은 불안을 덜기 위한 수단이지 불안을 키우는 지출이 되면 안 됩니다. 이제는 냉정하게 계산해 볼 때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이 세 가지만 꼭 해보세요. 첫째, 가입한 보험 전부 꺼내보기입니다. 서랍에 넣어둔 보험증권, 보험사 앱 어디든 찾아보세요. 내가 정확히 뭘 가입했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둘째, 중복되는 보장 체크입니다. 암보험이 두 개면 암진단금이 두 번 나오는 건지, 실손보험이 여러 개면 중복 보상이 되는 건지 확인해 보세요. 대부분 중복 보상은 안 됩니다. 그럼 보험료만 이중으로 내는 겁니다. 셋째, 이 보험이 없으면 정말 불안한가 스스로 묻기입니다. 막연한 불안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내 저축은 얼마인지, 내 소득 상황은 어떤지, 국민건강보험 보장은 어디까지인지 따져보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판단하세요. 줄일 수 있는 보험이 있다면 과감하게 줄이는 것도 방법입니다. 매달 20만 원씩 보험료를 내는 것보다 그 돈을 저축하거나 생활비에 쓰는 게 나을 수 있어요. 물론 보험을 해지할 땐 신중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다시 가입하기 어렵거든요. 하지만 보장 금액을 낮추거나 필요 없는 특약을 빼는 건 가능합니다. 보험사에 문의해보세요. 여러분, 병원비 때문에 집 팔고 인생이 무너질 것 같은 상황은 생각보다 훨씬 드뭅니다. 국민건강보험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촘촘하고 강력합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 산정특례, 재난적 의료비 지원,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알아도 보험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불안은 정보를 알면 줄어듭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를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보험 때문에 고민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한번 공유해주세요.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가장 좋은 보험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유익한 정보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노년일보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